가자. 불 끄고. 손 잡고.
과연 부부는 매일 아침 어디를 가는 걸까요? 눈이 쌓여 미끄러워도 비가 와서 귀찮아도 어김없이 길을 나서야 한다는데요. 10분 가까이 걷고 걸어서 도착한 곳은 집 근처 공원. 사이좋게 산책이라도 나왔나 했더니 그런데 뭐죠? 바로 화장실로 들어가는 두 사람. 방 앞에 공동 화장실을 두고 왜 불편하게 이곳까지 오는 걸까요?
저기 그 집에 화장실인데 두 분이 왜 여기 공원에 있는 화장실 나오셔서 볼일 보시는 거예요?
아니, 거기 변기가 막혀갖고, 막혀서 여기 화장실 오는 거야, 여기.
볼 때마다 이렇게 밖에서 나와서 볼일 보는 거예요?
예.
근처에 공원 화장실이라도 있으니 그나마 다행이라는데요. 결코 익숙해질 수 없는 불편함이지만 별 수 있나요? 온갖 고단한 상황에 적응하며 사는 게 쪽방살이거든요.